할머니를 따라서 절에 다니면서 익숙해져서 불교 신자가 된 손주가 할머니가 갓바위에 가서 기도를 하고 수능 점수를 받아서 대학생이 된 다음에 본인이 생각하는 그 붓다와 갓바위에 가서 기도를 하시던 그 할머니의 붓다가 같을까요? 여러분들은 불교 문화에 익숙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좀 어려운 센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 책에 제가 적었던 이야기들은 사실 그겁니다. 역사적으로 붓다라는 한 인물에 관한 이야기, 그 후에 만들어진 여러 가지 한도 없는 많은 이야기들을 다 걸러내서 우리가 진짜 그 개인의 이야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끝까지 따져보면 과연 뭐가 남는지 제 나름대로 이해하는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여러분들 불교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뭔가 빠졌다는 느낌은 드실 거예요. 무슨 이야기냐면 흔히 이야기하는 사제, 거기 팔정도 이야기도 나오고요. 고 이야기도 나와요. 다 나오는데 뭐가 <laughs> 안 나오냐면 무아 이야기가 안 나와요. 그 이야기 사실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사찰에서 일반적으로 배우는 불교 교리에 관한 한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그게 거기에 안 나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시작을 하자면 첫째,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같이 절에 다니고 같은 불교도라고 해서 각자 같은 붓다를 믿는 거 맞을까요? 맞아요? 제가 가끔 이런 질문해요. 그 대구 가면 그 산 있잖아요. 기도처에 가서 할머니들 기도하세요. 수능 기도. 그렇죠? 거기만 있는 거 아니죠. 한국에선 또 하나는 이제 그 관세음보살 신앙이 강하니까 곳곳에 있는데 제가 이렇게 여쭤봐요.
여러분들이 까르마를 모아서 내 생에라도 벌을 받게 되는 운명으로 사는 인간인데 핵심은 뭐냐면 제가 이 자리에서 나쁜 까르마를 만들거나 좋은 까르마를 만들었는데 그게 그냥 주사위 던지듯이 이쪽으로 좋은 까르마, 이쪽으로 나쁜 까르마가 물 튀듯이 튀어서 저 사람들에게 가는 일이 있나요? 까르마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쭤볼게요. 갓바위에서 기도는 할머니가 하는데 수능 점수는 손자가 받아요. 갓바위에서 할머니가 한 기도는 까르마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카카오뱅크에서 이체하듯이 내 손주한테 쏴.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여쭤볼게요. 까르마에는 상속세, 증여세 안 내요? 아니, 여러분들 내 돈인데 잘 생각해 보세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개인 재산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돈이에요. 내 돈을 내가 내 친구한테 주고 싶다는데 국가가 왜 세금을 걷어가죠? 내 돈을 내 아들한테 내가 주겠다는데 국가가 왜 세금을 걷어가죠? 왜? 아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아무 일도 안 했는데 돈이 생기니까. 그렇죠. 아버지의 입장에선 내가 번 돈이지만 아들 입장에선 자기가 번 돈이 아니잖아요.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할머니가 100일 동안 100일 기도 아마 해보신 분들 여기 많이 계실 거예요. 100일 기도 쉽지 않습니다. 갓바위에서 100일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왜 점수는 손자가 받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들 물론 이제 대승불교 전통에서는 약간 다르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석가여래상이 있습니다. 본존불로 여러 절에. 거기 가서 제가 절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뭔가를 바쳐요. 보시를 하죠. 오케이? 그러면 석가모니 붓다는 니르바나를 얻었잖아요. 살아있을 때 이미 니르바나를 얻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돌아가셨을 때를 우리는 완벽하게 니르바나를 얻은 거다. 그래서 뭐 무여열반이라고도 하고 뭐 반열반이라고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면 살아있을 때부터 집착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집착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봅시다.
여기 있는 이분이 저한테 커피를 한 잔 줬어요. 여기 있는 이분은 저한테 커피를 안 줬어요. 그러면 집착이 없는 사람 입장에선 이 두 사람을 대할 때 제 마음이 달라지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왜 그 앞에 가서 보시를 하면 제가 더 유리한 위치에 가게 되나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은 설명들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떤 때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전혀 들어보지 못한 설명들을 한번 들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이나교에서는 그 해탈을 얻은 사람, 그 대웅이라고 불러요. 마하비라. 우리 대웅전이라고 하는 그 건물의 이름이 그런 이름이에요. 그 마하비라가 해탈을 얻은 사람이니까 그 앞에 가서 절을 하고 꽃다발도 바치고 음식도 바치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왜 바쳐요? 이렇게 하면 승려들이 이렇게 교육을 합니다. 마하비라는 네가 뭘 바치는지 어쩌는지 신경을 안 써. 이미 떠났는데 뭘 신경을 쓰겠니? 너 좋으라고 네가 와서 지금 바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제가 이런 거 바치는 거 나빠요? 그러면 나쁜 건 아니야. 왜요? 그러면 당신이 그것을 바치는 과정에서 당신 스스로가 당신을 정화하고 노력을 하잖아. 그러니까 열심히 해. 그런데 <laughs> 저기 있는 대웅이 그걸 받아서 당신 좋은 쪽으로 세상을 바꿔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인도에 실제로 있는 전통이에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아까 처음에 드렸던 질문, 우리가 각자 생각하는 붓다가 다 같을까요? 그러니까 할머니를 따라서 절에 다니면서 익숙해져서 불교 신자가 된 손주가 할머니가 갓바위에 가서 기도를 하고 수능 점수를 받아서 대학생이 된 다음에 본인이 생각하는 그 붓다와 갓바위에 가서 기도를 하시던 그 할머니의 붓다가 같을까요? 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붓다랑 다른 모습의 붓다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틀리다거나 너는 가짜라거나 너는 안 해봐서 그렇다거나 네가 뭘 알아 이런 거 하는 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우리가 대부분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붓다의 모습 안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앞뒤가 안 맞게 섞여 있어서 그래요. 오늘은 그렇게 앞뒤가 안 맞게 섞여 있는 굉장히 힘든 이야기 중에 하나인 <laughs> 무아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그러면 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다 섞이게 됐어요? 이럴 때 자, 예를 다시 돌아가 봅시다. 갑밥이로. 무릎도 안 좋으신데 할머니가 손주를 위해서 백일 기도를 가겠다고 그러시면, 자, 아들 둘이 태도가 다를 수 있어요. 큰아들은 아니요, 어머니. 거기 어머니 그렇게 다니시다가 넘어지고 이러시면 사고 나니까 그것도 안 좋고요. 어머니 그렇게 사고 나시고 이러면 손주가 공부하는데도 좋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차라리 집에서 손주한테 맛있는 음식을 챙겨주시는 게 더 낫지 않아요? 이렇게 큰아들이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둘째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아니 형, 내가 보기엔 어머니가 가서 백일 기도를 하셔야 어머니가 더 건강하실 것 같아. 그리고 또 하나는 어머니는 백일 기도를 하셔야 손자를 위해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셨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어머니 건강이든 위험 요소가 없는 건 아니지만 나는 어머니 가시는 거에 찬성. 자, 그러면 이 두 아들이 같은 불교도라고 했을 때 누구를 훌륭한 불교도라고 하고 누구를 훌륭하지 못한 불교도라고 할 것이냐? 이런 질문들이 사실은 우리의 일상을 뒤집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날마다 살면서 부딪히는 질문들은 그런 질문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정답대로 외워서 할 수 있는 질문은 질문이 아니에요.
제가 그 인도 고전을 읽는 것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clears throat> 자, 내가 지켜야 할 올바른 길이 있고 올바르지 않은 것이 있는데 이 사이에서의 갈등이 질문이냐? 그건 질문이 아니에요. 나도 아니까 어떤 게 올바른 건지. 진짜 질문은 뭐다? 이거를 요즘 말로는 요새 친구들 표현으로는 실전이라고 <laughs> 그럽니다. 인생은 실전이에요. 진짜 질문은 올바른 거하고 올바른 거 사이의 선택인 거예요. 내가 불교도로서 이것도 옳다고 배웠고 이것도 옳다고 배웠는데 뭐가 진짜 옳은지 고민을 해야 되면 그때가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겪는 갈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아까 예로 돌아가 보죠. 아버지 입장에서 자기가 번 돈을 아들에게 상속시키는 것에 대해서 다 허락해줘야지가 올바른 불교도의 입장일까요? 아니면 아들의 입장을 봐라. 그 옆에 있는 다른 친구들과 비교해 볼 때 이 친구가 다른 친구보다 더 노력한 건 아무것도 없지만 그 친구는 그냥 누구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상속을 받는다는 건 우리 사회에서 공정함에 맞지 않다. 그러니까 상속세가 높은 건 맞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는 태도일까요? 둘 다 근거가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자, 이 상속세를 어떻게 할지 이야기가 시작이 됐는데 내년에 생각해보지 이럴 수 있어요? 아니, 한쪽은 30% 말하고 한쪽은 40% 말하는데 중간 합시다, 중간 이러면 돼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만 그런 문제에 사는 건 아니에요. 옛날에 인도에서도 똑같이 그런 문제에 살았고 그런 문제의 한 복판에 붓다가 살았어요. 그런데 붓다는 그때그때 결정을 내려줬단 말이에요. 제자들한테. 아주 곤란한 문제들에 대해서. 그런데 그 붓다가 더 이상 없는 시절이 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결정을 하죠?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전부 다 나쁜 사람들이거나 붓다의 뜻을 이해를 못했거나 아니면 나쁜 의도를 갖고 붓다의 이야기를 왜곡을 해서 붓다의 이야기가 너무나 많아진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우리하고 똑같이 정답이 없는 고민에서 불교도로서의 길을 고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이 옛날 과거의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기억을 하시냐면 이긴 편의 역사를 기억합니다. 이긴 편의 역사는 뭐라고 기록을 합니까? 진 편은 타락한 인간들이었다. 나쁜 인간들이었다. 벌받아 마땅한 인간들이었다. 대표적인 예가 데바닷타 같은 경우예요. 데바닷타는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이었고 붓다가 했던 굉장히 혁신적인 의사결정들이 전통적인 수행 논리에 맞지 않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데바닷타를 지지했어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출가자 공동체 안에서 붓다에 대한 반대 의사를 표명했을 때 그 지지자들이 예상외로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이거는 뭐하고 똑같냐면 어느 정당이 있는데 그 정당 대표가 자, A 안으로 투표를 합시다 이랬는데 저는 반대합니다 하고 의원 한 명이 나섰는데 더 많은 의원들이 B 안으로 지지 의사를 밝힌 상황이랑 똑같아요. 불교 역사에서 있어 본 적이 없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정리가 되고 나서 기록은 어떻게 남습니까? 데바닷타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의 모든 본생담, 전생담이죠. 자타카. 거기에서 항상 나쁜 인물의 대표로 나오죠. 악인의 전형으로 나오고, 그리고 뭐 미술 작품 같은 데 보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지옥으로 곧바로 떨어져 들어가고 뭐 이런 인물로 나옵니다.